앞에 있는 거 주세요.
아, 저 훈제 연어 샐러드 먹을래요.
오.
오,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, 소스가.
와우.
맛있겠다. 음!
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 약간 연어가 비릴 줄 알았는데 레몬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 비린 맛을 확실히 잡아주는 것 같아요.
음, 양배추 아삭아삭해요.
맛있...
너무 맛있어. 아, 치즈 진짜 담백해.
맛있겠다.
와.
어, 에이에스엠알 안 했어요.
어? 아, 얘 괜찮아, 괜찮아. 어때요? 소스 좀 닦고. 어떻게 되지?
이게 발사믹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맛있어.
색깔도
짠. 오. 나 요즘 운동도 하니까 닭의 가슴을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 먹고 스쿼트 해야 돼요.
엄청 통통해요.
에? 아, 스쿼트 하라고?
여기서 백 개 하셔야 돼요.
<laughs> 닭가슴살? 예, 닭의 가슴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한국인의 이제 입맛에 딱 맞는 뭔가 담백함과 그 뭐라 해야 되지? 얘 새콤달콤한, 그러니까 너무 새콤하진 않아. 길에서 먹기 딱 좋은 것 같아.
냄새가 이거랑 좀 달라요. 더 상큼한 그런 냄새가 있어요. 진짜 크죠? 바로 앞에 있는 불고기 샌드위치 먹어보겠습니다.
지금 보여주고 맛이 어떻습니까?
음! 불고기에 간이 진짜 잘 배 있어서 빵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음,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저희 나눠 먹으면 안 됩니까? 제가 이거 빵을 맛있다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오, 파스트라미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
먹어보겠습니다. 한 입만. 갑니다.
진짜 많이 드셨어.
입이 부.
이게 감사합니다.
이거 파스트라미인가요? 이거 파스트라미가 진짜 맛있어요.
네.
이게 근데 그 오이랑 이런 게 상큼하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너무 맛있어요. 네, 신상품 강추입니다. 신상, 역시 신상.
맛있을 것 같아요.
저는 훈제 연어 샐러드. 이게 진짜 제 입맛에. 생선 살에는 베르멘티노 화이트 와인 아니겠어요?
이 스프가 사실 저희 유상 중에 저렴한 편에 속하는데 같이 먹으면 진짜 배 든든하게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진에어 사전 주문 기내식이 궁금하시다면 진에어 홈페이지.
더보기란 눌러주세요.
그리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봐요.